포항 출신 사선인 새누리당 이병석 국회의원이 불법 정치자금 수수 혐의로 검찰의 소환 통보를 받은 가운데 대시민 성명서를 통해 수사를 비판했습니다. 이병석 의원은 십이일 자신의 지역구인 포항시 북구 죽도시장 개풍약국 앞에서 삼백여 명의 시민과 지지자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불법 정치자금 수수 의혹과 관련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이 의원은 지난 일 년간 비리 정치인으로 의심을 받아왔지만 검찰이 결백을 증명하리라 믿고 모욕을 참고 견뎠다고 말했습니다.
저는 그 모욕을 참고 또 참아야 했습니다. 저는 결백했으므로 한 점의 부끄러움도 없었으므로 검찰이 곧 저의 결백을 증명하리라 믿었기 때문입니다.
또 언론기사를 예로 들며 자신을 둘러싼 이번 의혹이 정치보복이라고 했습니다.
언론에서는 이를 두고 정치 보복이라고 했습니다. 이천칠 년 대통령 선거 경선 당시에 지역 출신 이명박 후보를 지지한 포항에 대한 보복이라고 했습니다. 권력에 줄서지 않고 계파정치를 청산하기 위해 노력했던 저에 대한 보복이라고 했습니다.
이 의원은 자신의 명예를 훼손하는 것에 대해 받아들일 수 없다는 입장을 내비쳤습니다.
십육 년 동안 우리 포항을 위해
저의 인간적 정치적 명예를 계속해서 훼손한다면 결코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그것은 저에게 뜨거운 지지와 성원을 보내주신 포항 시민의 명예를 처참하게 무너뜨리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에 앞서 서울중앙지검 특수이부는 이날 이 의원에게 십오일 피의자 신분으로 출석할 것을 통보했습니다.
성명서 발표했습니다. 추운 날씨에도 불 따뜻하게 손잡아 주시고 응원해 주시기를.
경북일보 임찬혁입니다.